이렇게 있는데, 어, 여기서
네. 네.
이, 여, 어, 여기 있는 이거 싹 다, 이거는 전부, 아니, 일단 접속사의 특징이 문장과 문장 사이를 연결해주는 게 접속사이고, 여기 나와 있는 이거 전체는 전부 다 상관 접속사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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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쟤네 오른쪽에 있는 애들을 상관접속사라고 불러요?
네.
아. 선생님, 상관, 상관이라는 얘기가 무슨 말이에요, 근데?
아,
상관?
어,
그냥 외울까요? 사람 이름이니까?
이게 그 접속사가 원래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기도 하는데 얘는 A하고 B가 나오면서 두 개를 비교하거나 같다고 하는 거라서
네. 어, 그러면 상관이, 상관이 두 개를 서로 상관지어서 뭐 이렇게 할 때 그 상관인 건가요?
상관. 네.
아, 그래서 상관이구나.
음.
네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